택시를 한강에 운행을 시켰던 적이 있는데, 아니 내가 안 막힐 때 가는 건 좋은데 그 다음에 갈 길이 막막한 거잖아요. 건너간 다음에 거의 대중교통역이 없어요. 결국에는 안 타게 되는 거예요. 모든 infrastructure, 교통 인프라라고 하는 것들은 서로 connecting이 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민지백님이 주신 건데, 중국에서는 아파트를 분양할 때 인테리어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분양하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왜 그런 문화가 확립되지 않았는지, 중국에서는 시공 감리 감독을 개인이 진행하면서 일어나는 문제들이 궁금합니다. 일단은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문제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이사를 왔어요. 처음에 시공을 해가지고. 근데 제가 들어와서 604호에 짐을 풀고서 살고 있는데 저보다 한 달 뒤에 이사 온 503호나 702호나 이런 데서 그때부터 인테리어 공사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가 입주한 다음에 1년 넘게 아주 공사판으로 난장판이 될 겁니다, 여러분. 엘리베이터가, 화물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공사를 해야 되니까 제일 먼저 들어온 사람이 제일 불리한 입장이 되겠죠. 엄청나게 민원을 제기를 하면서. 근데 그게 일단 첫 번째 문제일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있었던 리차드 마이어 사무실에서 페리 스트리트 아파트라고 하는 거를 그렇게 계획을 한 적이 있어요. 껍데기는 마이어가 설계하고 내부 인테리어는 너희들의 구색에 맞게끔 해라. 그렇게 했는데 그때도 역시 똑같은 문제가, 물론 다 완성된 다음에는 자기 개성에 맞는 인테리어를 가지니까 좋겠지만은 되게 그 중간에 공사하는 과정 중에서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고요. 엘리베이터를 화물 엘리베이터처럼 써야 되는 문제가. 근데 다행히 그 집 같은 경우에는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 세컨 하우스들이 많았기 때문에 민원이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내가 정말 매일매일 사는 집이다 그러면 거의 지옥이겠죠. 두 번째, 이것도 되게 중요한 이슈, 문제일 것 같은데, 실제로 시공회사 같은 데에서 많은 돈을 남기는 부분은 인테리어 공사까지 마감했을 때예요. 왜냐하면은 뭐든지 대량 표준화와 대량 생산은 가격을 떨어뜨리는 거는 당연한 거거든요. 근데 3000세대 아파트를 인테리어를 한 번에 들어가서 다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평당 인테리어 공사비가 200만 원 뭐 이렇게 확 떨어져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그거를 우리 세대만 따로 한다 그러면 그 가격이 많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봤을 때, 아, 내가 인테리어를 하면은 이게 집 다 고치는데 공사비가 한 8천만 원 정도 들어갈 텐데 맨 처음에 들어갈 때 이 사람이 뭐 7천만 원에 지을 수 있다, 혹은 5천만 원에 짓는다, 그러고 나한테 한 2천만 원만 남겨먹는다 이러면은 더 좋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그 인테리어 공사 부분을 빼고서 골조만 시공해가지고 우리한테 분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처럼 비싸게 못 받을 거예요. 건설사 입장에서는 자기네의 이익을 남길 수 있는 그 비중이 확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렇게 돼서 경제성이 그만큼 떨어지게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시공회사가 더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인테리어까지 다 해서 판매를 하는 그런 완제품을 주는 쪽으로 됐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보라돌이님께서 한 건데, 보트를 이용한 한강 대중교통은 어떤가요? 근데 이런 생각을 한강 르네상스 할 때인가요? 그때 서울에서 한번 적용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택시를 한강에 운행을 시켰던 적이 있는데 보트 모양으로 된 택시가 이렇게 포스트 위에 서 있어요. 그러니까 한강 무슨 택시 정착장인가 뭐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잘 활용이 안 됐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택시를 타고 내가 거기까지 갔어요. 그래서 선착장에 내가 딱 내렸다. 근데 그 다음에 갈 일이 막막한 거예요. 거기서 걸어가기 멀고 대중교통은 없습니다. 그럼 거기서 또 택시를 또 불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니 내가 택시 타고 안 막힐 때 가는 건 좋은데 그 다음에 갈 길이 막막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안 타게 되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모든 infrastructure, 교통 인프라라고 하는 것들은 서로 connecting이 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버스 네트워크하고 지하철 네트워크가 되게 잘 돼 있죠. 특히 교통카드 같은 거가 환승도 다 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택시를 한강에서 쓸 수 있게 하려면은 그 택시의 선착장과 다른 대중교통 라인하고가 가깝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거가 제일 잘 돼 있는 데를 어디서 봤냐 하면은 스위스의 건축을 보면 그렇습니다. 스위스는 거기가 이제 보트랑 연결됐다는 게 아니고 거기 기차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기차하고 딱 내리면은 정말 기차역에서 걸어서 20m 앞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딱 있어요. 그런 것들이 기가 막히게 connecting이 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체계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한강을 걸어서 건너갈 수 있게 해야 된다고 했는데 한강 다리를 보행자 전용 다리로 아무리 만들어도 사람들이 걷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건너간 다음에 거기 대중교통역이 없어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왜냐면 대부분의 상권들은 한강 다리가 내려오는 것하고 어긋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대표적인 사례가 성수대교 라인이죠. 성수대교가 건너왔어요. 그럼 성수대교 남단의 사거리부터 시작해서 언주로가 연결되는데 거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걷는 상권이 아닌 그런 도로폭이 되게 넓은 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대로가 있는, 언주로 같은 대로가 있는 데에는 지하철 라인이 없어요. 그 옆에 동호대교 쪽에 지하철이 있죠. 그리고 그거보다 더 없는 선릉로 쪽으로 지하철 라인이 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교통체계가 대로가 있는데 지하철이 가 있지 않게 돼 있어요. 자동차 도로와 지하철 이 라인하고가 약간 엇갈려 있게끔 배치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연결점 같은 거를 좀 고려를 해서 도시계획을 해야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HHAYGW님께서 주신 질문인데, 근데 현대에는 왜 강에 물류가 없게 됐나요? 한국, 중국 말고도 다른 수도들에서도 다 강이 있는데 한강 같은 경우에 거기서 물자들이 나르게 되진 않잖아요. 과거와 다른 이유가 뭔가요? 좋은 질문이십니다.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는데 한강에 보면 수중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저쪽 잠실 쪽에 하나 있고요. 저쪽 일산 가까이 가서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보를 만들어 가지고 물의 높이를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밀하게 따지면은 이 한강은 강이라기보다는 약간 댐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호수와 비슷해요. 예전에는 그 수중보가 없을 때는 어땠냐, 물이 계속해서 흐르죠. 그러니까 계속 완만하게 경사로 흐르니까 배들이 그냥 거꾸로 들어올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휠체어를 탄 사람들이 경사로로 됐을 때는 휠체어를 타고 쭉 갈 수 있지만은 갑자기 그게 계단으로 바뀌게 되면은 휠체어 탄 사람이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단이 하나 생긴 거예요. 그래서 수평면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게 수중보가 두 개가 한강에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에서 아래에서 배들이 못 오는 거예요. 중간에 그 수중보에 걸려서. 그렇게 되면서 변화가 된 게 한강의 큰 특징이 뭐냐면은 강폭이 되게 넓어졌어요. 옛날 같으면 수중보가 없을 때는 그냥 흘러서 우리 바다로 가야 되는데 얘를 일정 높이로 막아놓다 보니까 마치 충주댐이 생겨났을 때 그거보다 위쪽에 충주호라고 하는 엄청나게 폭이 넓은 호수가 생겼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일산 쪽에 수중보가 하나 딱 생기니까 그 물이 가둬지게 되면서 폭이 늘어나면서 지금의 1km 폭의 한강 폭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사진들 보면은 마포나루 있고 했던 때, 그때는 배들이 마포까지 들어왔었잖아요. 그 얘기는 저쪽 그 일산 옆에 이산포 이런 데서부터 그 마포나루까지 밀물이 딱 되면은 그때 배에다가 생선들을 싣고 쫙 와가지고 그러고 나서 물자를 풀었던 거예요. 호남 쪽에서 오는 쌀 같은 것들도 서해를 통해서 와서 밀물 때 기다렸다가 이산포가 밀물이 되면은 바닷물과 함께 딱 들어와가지고 마포까지 와서 쌀을 내렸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일산 쪽에 수중보가 생기니까 배가 이제 더 이상 못 들어오면서 못하게 된 거죠. 한강 르네상스 때 했던 큰 계획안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수중보를 밑으로 더 내리고 그런 다음에 경인 운하를 뚫어가지고 저쪽 영종도 옆에서 경인 운하를 통해서 배가 여객선이 들어와가지고 용산의 그 국제업무단지까지 외부에서 오는 큰 여객선이 들어오게 하겠다, 그런 계획안이 있었죠. 그랬기 때문에 양화대교도 막 아치 형태로 높여가지고 그 교각 간격도 넓히고 뭐 이런 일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시장이 바뀌면서 완전히 백지화되면서 없어졌죠. 그런 그 수중보의 이유 때문에 우리는 이제 물류를 쓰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긴 거죠. 그게 뉴욕의 맨하탄 옆에 있는 허드슨 강이라든지 뭐 이스트리버 이런 데는 배들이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 서울엔 그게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서울이라는 도시가 너무 내륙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게 만약에 더 바닷가 쪽으로 가 있다면은 굳이 우리 수중보를 만들 이유가 없었고 만들 수도 없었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그게 훨씬 더 강이 물류를 썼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그렇게 또 하기에는 그러면 우리가 서쪽으로 가면 또 그렇게 됐을 것이냐? 그렇지도 않아요. 전 지구적으로 봤을 때 조수 간만의 차가 제일 심한 데가 우리나라 서해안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원래 거기가 옛날에는 바다가 아니었거든요. 아주 옛날에 뭐 거기가 그냥 육지였었던 곳인데 그 바다가 높아지면서 거기가 이제 바다가 생긴 거예요. 우리 서해 바다가. 그래서 수심이 되게 낮아요. 지면이 낮다는 얘기는 경사가 완만하고 그러니까 수위가 조금만 낮아져도 갯벌의 간격이 엄청나게 넓어지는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배들이 들어오기 되게 어려운 상황이 우리나라 서해안 지역입니다. 물류로 쓰기에 좀 어려운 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다 또 하나 이유가 있죠. 우리나라는 장마철 홍수가 나기 때문에 이 홍수위가 한 7, 8m 차이 나거든요, 높이가. 그러니까 수변 공간을 쓰기도 어려워요. 물류가 왔다 그러면은 그 옆에 바로 선착장이 있고 거기서부터 뭐가 나와야 되는데 그걸 만들기가 어려운 거예요. 아까 한강택시도 안 된 이유가 뭐냐면 거기에 대중교통 라인이 올 수가 없죠. 왜냐면 장마철 때 물에 차면은 다 수몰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수변 공간이나 물을 쓰기에 좀 불리한 컨디션이다. 옛날 사람들을 썼죠. 그냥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 홍수 났을 때 난리가 났던 거죠. 이론은 너무했다. 이분이 주신 질문입니다. 로마의 콜로세움은 2000년이 지난 오늘날 유적지가 되어 있는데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나 카타르 월드컵 경기장은 2000년 후에도 사람들이 우아할 수 있을까요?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아주 몇천 년이 지나도 남아있을 수 있을 만큼의 랜드마크 건물이 되려면 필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여러 가지 요소 중에 하나가 구조적으로 혁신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같은 거는 구조적인 혁신이죠. 그 이전에는 그런 건물이 거의 없었잖아요. 에펠탑 구조적으로 혁신적이죠. 그 몇백 미터 되는 높이를 그 가벼운 쇠부재를 통해 가지고 앙상하게 그렇게 높은 높이까지 올라가게 한 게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되게 혁신적인 거예요. 그런 거는 남아 있습니다.
오랫동안 몇천 년이 지나도 그 종류 중에 최고봉을 이루고 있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시대를 연 거기 때문에. 콜로세움은 사실 당대로서는 그런 원형으로 되어 있는 경기장이라고 하는 스테디움이라고 하는 걸 처음으로 만든 거잖아요, 거의. 과거에 그리스 시대 때, 아테네 시대 때의 경기장은 이제 좁고 긴 걸로 층수가 낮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고층으로 만들었고 여러 가지 시설들도 들어갈 수 있게 되고 지하층도 있고 막 이런 엄청난 복합 시설이란 말이죠. 기술적으로 혁신적인 그런 것이었기 때문에 몇천 년이 지나도 우리가 보면 와 하는데, 뭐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이나 카타르 월드컵 경기장 같은 것들은 지금 지구상에 뭐 한 100개도 넘을 거예요, 아마 그런 정도 수준의 것들은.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단한 랜드마크가 될 것 같지는 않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XX님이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근데 오늘 보여준 건축물들은 그전에는 별로라고 말했던 자연을 모방하는 수준이 아닌가요? 2분 28초의 반응이 평상시 본인이 가지는 생각 같은데 상황에 따라 의견이 바뀌니 관점을 잘 모르겠네요. 갑자기 칭찬을 하니. 이게 뭐냐 하면은 그 중동 건축 특징을 할 때 Desert Rose 건물 얘기하면서, 야, 우리가 사막에서 볼 수 있는 Desert Rose하고 똑같은 거를 여기다 건물로 만들어 놨네. 그래서 제가 경이롭게 생각했잖아요. 그리고 되게 칭찬을 했어요, 그게. 근데 제가 가우디 얘기할 때, 야, 자연을 따라하고 모방하는 거는 이거는 하수들이나 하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차이점이 뭐냐 하면은 이 Desert Rose는 구조적으로 혁신적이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 랜드마크가 되려면 이전에 없었던 구조적인 혁신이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자연을 모방하고 흉내낸 것들은 뭐 이게 봤을 때는 구조적으로 그렇게 혁신적이지 않은 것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보면은 와, 구조적으로 진짜 이거 진짜 지어질 수 없을 것 같은데, 거의 보면은 되게 얇은 판때기 같은 걸로 이렇게 막 만들어져 보이잖아요. 그게 전 경이로워서 그랬던 것 같아요. 어쨌든 디자인 원리로 따지면은 똑같은 거를 흉내내는 거는 그건 말씀드린 대로 하수들이 하는 거예요. Desert Rose는 그런 면에서 봐서는 사실은 완전히 A 플러스급의 건축이 되지는 않습니다, 제 관점에서는. 근데 그런 형태를 똑같이 만들 수 있을 만큼의 경이로운 구조 기술력, 그게 저는 놀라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 점에서 되게 엄청난 점수를 줘서 적어도 그 정도면 A- 성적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데 그 Desert Rose는 그 정도 편으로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저희 시리즈 있잖아요. 좋은 현대 건축물들, 제가 막 극찬하는 현대 건축물들, 거기에 들어갈 만한 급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밀렸던, 우리 몇 달 동안 밀렸던 질문에 대한 답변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계속해서 질문 주시면은 저희들이 골라서 이렇게 한 번에 몰아가지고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